아따, 여기가 어디요?
아따, 여기가 어디요?
여기가 어디긴 어디요?
그러면 여기가 어디요?
여기로 말할 것 같으면 미륵 산신당인데 여기에 있기만 해도 기운이
벌떡 벌떡 나는 곳이요?
<laughs> 여기 난리 나는 곳이요.
아따.
오늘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봤다 하면은 이 기운을 다 받아가는 것이요.
아따.
그냥, 그냥.
그냥 여기 오니까 그라비니, 여기 오니까 막 여기 땅의 기운이 이렇게 올라오더니 이렇게 와가지고 그냥 이거 하게 돼.
난리 나버렸어. 이 기운을 받아들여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, 내가 진짜 아니, 이거 한번 보여드려야 돼.
감사합니다.
이게 조각이요, 뭐요? 이거 어떻게?
아니, 이게 산신.
우리 저기 절에 가시면 그 산신각 아시죠?
네. 네네.
거기 가면은 그림이 있어요. 할아버지 호랑이가 항상 옆에 있는 그림이 있거든요.
네네.
그게 이 돌 조각에 그대로 있어요. 그래서 미륵 산신당이래요, 여기가. 아주 끝내줍니다, 여기 지금.
아따, 근데 그라비니.
네. 아니, 나는 여기 돌 위에 있으니까, 바위 위에 있으니까 어질어질해.
지금 근데 그라비니, 우리가 여기 지금 왜 왔는 거죠?
응. 안 가르쳐줘.
안 가르쳐줘?
나중에 공개.
공개. 근데 여기 특이 장점이 있어요. 뭐냐면 돈이 있어.
뭐?
와! 돈 내려온다요.
이거 봐.
우와, 부자 되라.
와, 대박.
나 이런 적은 처음이요.
아, 나 손 시려.
하나, 둘, 셋. 와. 저희 안 가시게요.
자, 금전기운
난리 났네.